치면요, 이렇게 빈화면이 나오네요. 그죠? 자, 근데 빈화면을 사면 되겠네요. 자, 삽입에 가면은 그림은 컴퓨터에 있는 그림을 가져오는 거고요. 온라인 그림은 인터넷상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온라인 그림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 빙 이미지 검색을 누르시고 검색창에다가 장바구니라고 검색해 볼게요. 자, 그럼 여기 책에 있는 거 세 번째 거네요, 장바구니. 자, 얘를 콕 찍고 삽입을 누르면 자, 이렇게 들어가져요. 그러면 오른쪽 조절점에 놓고 드래그해서 크기를 이렇게 줄일 수 있어요. 줄여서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는 겁니다. 자, 할 때는 이렇게 마우스 모양이 사방 화살표가 나와야 이사 가는 거예요. 크기 조정할 때는 이렇게 양쪽 화살표가 나와야 됩니다. 자, 음, 배경을 채울 겁니다. 배경. 아, 배경 서식이 나와야 되는데 배경 서식이 나오는 방법은 디자인에 가셔가지고 배경 서식을 누르셔도 되고요. 또는, 또는 여기 슬라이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배경 서식 눌러도 됩니다. 그럼 배경 서식 메뉴가 나왔어요. 자, 그럼 세 번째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라고 있어요. 거기다 체크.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온라인 다음에서 그림 삽입에 온라인이라고 있어요. 있어요? 온라인. 찾으셨어요? 자, 온라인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온라인 인터넷이 연결이 돼요. 이렇게. 빙 이미지 검색에 놓고, 자, 여기다가 전통시장. 자, 엔터. 그래서 옛날에는 그림들이 대부분 가져와졌는데 요새는 잘 안 가져와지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눌러서 가져오시는 거, 가져와지는 걸 하시면 돼요. 네. 저, 어, 아무거나 전통시장 검색해서 나오는 거 아무거나 이렇게 눌러볼게요. 자, 그리고 삽입을 누르면 이렇게 배경이 바뀌어요. 자, 여기 채우기, 그림 채우기하고 온라인 그림 다 했죠? 그럼 그 밑에 보시면 투명도라고 있어요. 투명도. 있어요? 영 퍼센트로 돼 있죠? 거기를 지우고 팔십하고 엔터. 팔십 퍼센트로 주면은 배경이 이렇게 흐해져, 하얘져요.
자, 삽입에 가서, 삽입에 가면은 여기 워드아트라고 가가 살짝 삐딱하게 누워 있어요. 맞아요. 자, 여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A가 여-, 여러 개가 나와요. 그 중에 세 번째 줄에 세 번째 A를 클릭하래요. 효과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거는. 자, 세 번째 줄에 세 번째 A를 누르신 다음에 필요한 내용 입력하십시오라고 돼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바로 쓰시면은 저 내용이 지워지고 써져요. 근데 클릭을 하시면 지우고 써야 돼요. 자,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바로 전통시장 둘러보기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전통시장 둘러보기라고 돼 있고 커서가 안에 들어있으면은 여기 둘러보기만 바뀌어요. 그래서 커서가 안 들어가 있게 밖에 테두리 있죠? 밖에 테두리 선을 한번 콕 찍어주시면 이렇게 실선으로 바뀝니다. 이래야 전체가 바뀌는 거예요. 커서 있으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번에는 텍스트 채우기. 도형 채우기 아니에요. 텍스트 채우기에 가셔가지고 색깔을 <clears throat> 자, 여기 주황색 빛으로 바꿨네요. 주황 강조 이에 이십오 퍼센트 더 어둡게. 어, 주황색에서 밑에서 두 번째 거 <clears throat> 누르시면은 이렇게 색깔이 바뀝니다. 자, 그 다음에 윤곽선에 가서는 노랑으로 바꿨어요. 밑에 텍스트 윤곽선 눌러서 윤곽선에서는 여기 표준색에서 노랑. 자, 이렇게 바꿨고요. 그 다음에 팔십오 쪽. 자, 그 다음에는 변환. 자, 텍스트 효과 있어요. 그쵸? 밑에 텍스트 효과를 누르시면은 변환이라는 게 있어요. 변환. 그럼 얘가 뭐냐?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글씨를 쓸 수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그 중에 줄에 다섯 번째 거. 다섯 번째 줄에 첫 번째, 휘기의 다섯 번째 줄에 첫 번째 거. 물결 일로 바꿔보래요. 자, 물결 일 눌러서 클릭하면은 바뀌었고요. 여기에 보면 선생님 노란 점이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노란 점을 선생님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면 글씨가 이렇게 써지기도 하고 이렇게 써지기도 하고 왼쪽에 있는 걸 당기면 이렇게 줄어들기도 하고 늘어나기도 하고 이렇게 변환을 줄 수 있어요. 자, 여기 글씨 생긴 거 있죠? 콕 찍고 밖에 테두리 선을 한번 콕 찍은 다음에 얘를 드래그해서 위에 갖다 놔도 되고요. 또는 클릭 선택을 하고 방향키로 이렇게 올려도 됩니다. 방향키로 이렇게 올려도 된다. 커지는 건 조절점이 났기 때문에 커지는 거죠.
자, 삽입에 가면요. 삽입에 가면 스마트 아트라고 있습니다. 찾으셨어요? 삽입에 스마트 아트. 자, 그러면 요렇게 되게 많아요. 모두. 밑으로 내리면 엄청 많은 모양이 있어요. 그죠? 자, 그 중에 우리가 그릴 거는 목록형에서 여기 두 번째 거. 교대 육각형. 찾으셨을까요? 자, 요걸 음, 교대 육각형. 스마트 아트의 교대 육각형 누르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되셨어요? 자, 여기 도형을 클릭하고 글씨를 쓰면요. 글씨가 써져요. 네. 근데 무슨 문제가 있냐? 도형을 클릭하다 내가 잘못 드래그했어. 이 모양이 돌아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글씨 쓸 때는 여기 위에 왼쪽에 보시면 화살표가 있어요. 얘를 누르면 옆에 텍스트 상자가 없어져, 없어지고 다시 누르면 나와요. 그럼 여기에 위에 지금 여기 텍스트라고 돼 있죠? 거기다 콕 찍고 이제 글씨를 쓰는 거예요. 뭐라고 써요? 광장 시장인데, 자, 광장하고 시장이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면 광장하고 Shift Enter를 누르고 시장을 쓰셔야 돼. 그러면 점이 없이 줄바꿈이 돼요. 근데 그냥 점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도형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됐어요? 광장 Shift Enter 시장 쓰셨어요? 엔터. 네. 또. 자, 여기 옆에 써지는 거잖아요. 여기 하나 들어간 거는 옆에 써지니까 여기 클릭하면 텍스트 상자가 생기죠. 거기 써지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 종로구 이렇게. 자, 그럼 밑에 또 콕 찍고 할 수 있죠. 자, 남대문 Shift Enter 시장. 그 다음 밑에 콕 찍고 서울 중구. 네, 종로구는 Shift Enter 안 쳐도 돼요. 그다음 노량진 Shift Enter 시장. 얘는 서울 동작구. 안 될 텐데. <laughs> 자, 여기 박스가, 이게 스마트 아트가 너무 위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기를 꼭 찍으신 다음에 조정 안 해도 된다 그러시면 그냥 드래그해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고, 만약에 얘 크기가 너무 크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모서리, 오른쪽 아래 모서리 조절점에다 놓고 넓히거나 줄이거나 하시면 크기 조정 가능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는 스마트 아트 도구 디자인의 색 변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색 변경에 들어가서 색상형 첫 번째 거.
이렇게 누르면은 색상이 이렇게 바뀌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스마트 아트 디자인 있어요. 스타일 있어요. 네, 스타일 옆에 화살표 눌러서 강한 효과래요. 자, 이렇게 마우스 올리면 이름이 나와요, 선생님. 이렇게 이름 나오죠. 강한 효과. 어, 이름이 안 나와요. 그죠? 조감도 강한 효과. 아, 이게 첫 번째 줄에 마지막 게 강한 효과네요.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디자인 스타일도 살짝 느낌이 달라져요. 안 했을 때랑은. 자, 이렇게 바꿔주시는 겁니다.